야, 아, 이거 진짜 말 안 된다, 근데. 아, 진짜. 아니, 방금 썸네일 뭐, 뭐야. 아니, 햇살띠. 아까 썸네일, 춤, 티어표. 뭐예요? 아니, 아람이랑 동급은 좀 아니지, 진짜로.
JSA 얘들 춤 티어. 아, 일상곰은 약간 아람이? 아람이 여기 한 개인 것 같아. 어, 어. 로로띠.
아, 진짜 그건 아니지. 아, 햇살이 밑에 로로는 맞아. 와, 근데 솔직히 나는 한 중하스급은 된단 마인드인데? 내가 은행이 밥새 하루명보다 꿀리는 게 뭐야?
언니 승급전 볼래? 제일 자신 있는 시그 뭐야?
아, 햇살 자신 있는 시그? 저는 청바지랑 Balloon in Love
로로띠 승급전, 승급전 평가합니다.
까먹었어.
네, 변동 없습니다.
까먹었어. 아, 너무 안 해서 까먹었다. 아, 근데 솔직히 아람이보다. 그러면 잠깐만, 우리 스트리트 댄서 공다차한테 물어본다.
Hi.
네. 솔직히 춤으로는 햇살이보다 다츠띠가 위잖아?
로로씨 이런 말 해도 돼?
햇살이가 뭔데 티오표 작성이 랑 아람이가 동급이래.
춤으로는 햇살 햇살씨 나를 그리고 나랑 아라비가 동급이래. <laughs>
그 정확한 판단 얘기해주세요.
어, 근데 그건 맞는 거 <laughs>
아,
맞는 거 같은데?
아, 뭔 소리야?
잠깐만. 아니 네. 썸네일 작업자들한테 다 거면 그러면 왜 왜 티어표를 작성하시죠?
야, 아람이는 막 이렇게 쳐, 춤을. 아, 티어표 잘못된 것 같아요. 저런 건 위쪽 라인이 해야 되는데 왜 중수 다리가 저거 하는 거죠?
권리야 원툴이잖아. 그래, 이런 이런 거는 하솜이가 진지하게 한번 짜봐야 돼.
이게 자기의 쪼가 있...
로로 언니 지금 로두사 떴어.
아니 근데 로로 언니 방금 너 청바지 봤어? 아니 무슨 승급전 한다고 청바지 자신 있는 거라서 내가 시켰는데 그거 보고 아람이한테 미안해가지고 내가 강제 승급 시켰다니까?
아, 왜 하필? 아, 왜, 아, 왜 어려운 걸 했어요?
청바지를 했는데 까먹었어.
<laughs> 근데 로로 언니 제일 자신 있던 게 비둘기 아니었어? 비, 비둘기 아니었어?
아, 뭔, 아, 저 조선시대 얘기예요, 왜? 아, 나 근데 솔직히 라미 밑에 있는 거는 진짜 너무 서운해. 기다려. 잠깐만, 좀 연, 연습 타임 좀 가질게요, 선생님들. 근데 옷도 오늘 무슨 이런 걸 입고 와가지고. Balloon in Love. 아, 잠시만, 연습 시간이라면서요. 아, 연습인데? 아, 잠깐만.
알고 있는 시그를 넣은 거 맞죠?
어떤데? 연습, 어떤데?
아, 아니, 아니. 아니, 아람이를 보는 게 맞겠다 이거. 아람이 언니한테 점점 더 미안해지고 있으니까.
내가 좀 너무하긴 했다. 이게 맞다. 이거 이거 내가 이거 맞아. 이, 이거 아람이 중화서 못 가. 이거 여기가 맞아. 여기가 맞아. 이거 혜로로 아람이 동벨입니다, 여러분. 제가 로로 언니 춤 보고 아람이를 승급시켰다가 아람이 춤 보고 다시 둘이 동밸런스라는 거 바로 증명돼가지고 로로띠 승급 못해.
로로 언니 포기한 것도 개웃기네.
딱 아람이 벨이야.
하시 않게 엉덩이 엉덩이. 아, 그건 인정. 로로 언니 걸 안 봤지만 인정할게.
아, 나 근데 진짜 억울하다. 이거 아람이랑 일 대일로 맞다이 떠야지 이게 티나는데 아람이 방송 안 키나?
로로 언니 엉덩이 보니? 인연? 어, 예쁘다.
저 못 올려줘요? 어, 잠깐만! 초고수 하솜님께서 도로 중수라고 했답니다.
아니, 햇살 씨가
언니는 부끄러워서 그렇지 춤추는 거 보니까 할만하던데.
어? 어?
이 하솜이보다 이 못하는 것들이.
아, 하솜이보다 못하는 것들이.
<laughs> 바로 올려, 빨리. 하솜 대장이 올리래.
아니 이게 티어표가 이게 어떻게 돼요?
굳이?
햇살로로 동티어에다가 귀요민정 자리 공같이 동티어 이게 아니 이게 어떻게 이래?
궁금하긴 하네. 뭔가 뭔가 그 야하고 자극적인 것만.
<laughs>
동티어에다가 귀요민
햇살 로로 동티어라고? 역시 하솜이한테 배워, 하솜이한테 배워가지고. 제가 하솜띠 제자거든요.
다른 거 다.
약간 <laughs> 이거 약간 제자 전형인가?
어.
쌀씨 로로랑 벨에서 표정이 안 좋아 보이네요.
그 민정이 자기 어, 간발에는
아니 로로 아니 로로
아마 햇살 씨랑 로로 씨랑 같은 벨이라서 햇살 씨가 우울해한다는 얘기가 있는 것 같은데 맞아요?
아, 존나 우울하죠 지금. 아, 방종하려고요.
아니, 먼지니
어, 아람씨랑 벨이라고 했을 때 딱 그랬어요.
예, 로로씨 로로씨는 냉정하게 춤추는 거 캐치 분석까지 했을 때 동벨 맞아요.
방송해요. 아니, 로로 언니가 자기 스스로 그 진지하다니까 안 되겠다. 씨 벌 줘야겠다. 여기 여섯 시간 삼십이 분 때 보세요.
어, 하솜이 틀면 하솜이 걸로 볼게 내가.
아, 아니, 아니 형!
아 진짜 짜증나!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 아 진짜 너무 큰 남이 여기 있었네.
아니야.
진짜 미친 거 아니야?
땡크쌤 바, 바우치가 있다고요?
근데 탱크는 많이 늘었던데. 아 진짜 얘네는 얘는 제이에스에서 살만 쪘냐? 심한 거 아니냐?
아니 엉덩이만 어떻게
나 일단 엉덩이는 탱크가 더 나은 것 같아. <laughs>
아, 잠깐만, 뭔데? 무슨 제보야 이거?
아 이거 뾱뾱이지. 딱 봐도 알 것 같은데. 조일장 뾱뾱이?
방송을 못 깨.
다 부셔진다.
뿅뿅이.
아, 근데 나 얘 표정이 너무 킹받아.
아니, 저.
표정 좀 봐. 자기가 이 춤을, 아니, 자기가 이 춤을 알고 있다는 듯이 표정을 저렇게 하잖아.
아, 내가 봤을 때 일장쌤도 고수로 올려야 될 것 같아.
아, 이게 좋다.
쌤도 내가 볼 때 좀 티어 높은데?
표정이 레알 꼴 받는다니까, 진짜로?
아니 근데 좀 잘.
근데 일장쌤이 하진
어.
뭐야?
않아요.
하셨나요?
아니 그리고 포 아니 그리고
맞아.
하셨다니까.
포인트를 다 하네.
어,
저 뒤에서 숨어서 졸라 추잖아.
그래, 마지막에 그리고 하트 하는 거 봐.
아니 그리고 일장공 그거 있어. 약간 은근 댄스 자부심 있어. 그 뒤에서 막 로로 언니 춤추는 거 보잖아. 그러면은 어 내가 저거보다 잘 추겠다 가끔 이래.
아, 그러니까 걔는 나를 라이벌로 생각을 한다니까?
라이, 라이벌이긴 해.
이상해. 아니야, 근데 걔 나 인정했어, 이제. 내가 더 잘 춘다고 걔가 인정했어.
어, 진짜?
진짜 언제 인정했대?
내가 하솜이한테 배우고 나서 늘었다고 인정했어.
맞아요. 로로 언니는 그냥 부끄러움만 없으면 될 것 같은데.
오. 아니 로로띠 근데 몇 년을 했는데 아직도 부끄러워?
저 부끄충이에요.
방송 켜, 일장고?
저 너무 부끄러워요.
내려놔.
나처럼 좀 내려놔.
아직 못
춤
벌루는 이제
내려놨어요.
가능하다니까?
평가받기로
벌룬이는 괜찮았는데, 아니 나 이거 하솜이가 알려준 건데 별로래, 하솜아.
아, 진짜요?
아니 하솜아 내가 볼 때는 너가 알려준 거에서 많은 게 좀 초기화가 된 것 같아 내가 볼 때.
그래.
야, 그래, 하서, 너가, 야, 너가 선생으로서 평가해봐.
하솜아 이게 너가 지금 보면은 너가 알려준 그게 아닐 거야.
그래.
어떻게 되- 어떻게 됐죠?
몰라, 이상하게 됐어.
<laughs> 뭘 이상하게 돼. 해줄게.
아니 제
이상하게 됐어. 아, 해줘요.
아니 왜 이렇게 티어에 진심이냐고. 조금 아까보다 나아졌는데 좀?
어, 방금보다 나아졌다. 오, 뭐야, 조금 늘었는데?
그 사이에 늘었다고?
아니 괜찮지, 하솜아.
아니 하솜아 어떻게 저게 나랑 동밸런스냐고.
아니, 아니 근데 잠깐만, 소신 발언해도 돼?
제가
일장승.
아, 진짜 까분다 진짜.
나도 나, 나도 소신발언 일 뾱뾱이 승.
공...
폭이 너무 사기긴 하다. <laughs> 로로 언니 근데 그 사이에 많은 게 함축됐네요.
어, 그래?
말이야.
아니 근데 하솜아 놀라운 건 아까 쳤을 때보다 지금 많은 게 더 늘어난 거야.
그래.
근데 언니 너무 부끄러워해요. 잘하는데 왜 그러는 거야?
맞아.
맞아 언니 좀 내려놔봐. 내려놓고 좀 자신감 있게 한번 쳐봐.
이게 내려놓은 거예요.